네, 안녕하세요. 박정순의 분재 야생화, 야생화 교실. 오늘은 이, 이 여름에 특히 이렇게 습하고 그러면은요, 고온다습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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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고사리인데, 이게 거미고사리인데 이게 이렇게 발이 나와요. 공중뿌리가 끝에서. 얘는 번식이 이렇게 끝에서 벌어져서 나와요. 근데 이게 옷다 해놓을 때가 불편하니까 돌에 붙여도 안 되거든요. 지금 막 돌에 붙일 수가 없으니까. 돌에 붙이면 이거 잘 안 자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렇게 화분을 만들었어요. 만들어 가지고 얘를 그냥 놓을 수도 있고 좀 잘라 줄 수도 있고. 너무 높으니까 제가 지금 좀 낮게 하려고. 아주 낮으면 좋은데 또 아주 낮으면 또 불편해요, 도리어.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놔두면 지가 저절로 여기에서 뿌리가 내려요. 뿌리가 자랍니다. 그러면은 한 포기씩 포기씩 이렇게, 이렇게 끊으면 되죠. 이 거미고사리가 이 대부분 이런 고사리들은 이 석회암층을 더 좋아해요. 그래요. 석회암석이 있으면 더 좋은데 저는 석회암석이 없어가지고 있기는 있는데 너무 작아, 어, 이거, 이거 붙일 수가 없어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여기서 자라요. 이제 이대로 관리해 놓으면은 이게 여름 관리예요. 여름 관리. 음. 거의 뭐 이게 비료 안 줘도 되는데 지금은 비료 주면 안 되고요. 얘 고사리류는요, 하이포넥스, 하이포넥스를 아주 묽게 해서 뭐 한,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든가 뭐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게 거미고사리예요. 우리, 우리 토종입니다. 토종 거미고사리. 거미고사리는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또 되고, 그렇지 않으면 또 약간 여기 있는 부분에다가 요거 내릴 부분에다가 약간 수태 이렇게 해놓으면 더 잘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건태를 물을, 물을 묻힌 거예요. 뭐 이 방법, 저는 뭐 이런데 이 방법 말고도 자기만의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해도 돼요. 또 지금 만일에 돌이라 하면, 이렇게 깊은 돌이라 하면 생명토를 붙이면 돼요. 끄트머리다가요. 생명토 살짝 붙이면 되는데, 저는 지금 그렇게 깊은 돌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그러면 여기가 포기가 뭐 그 세월이 또 많이 걸려요. 뭐 일 년에 자라는 게 아니에요. 분재가 기다림의 미학이라 그러잖아요. 이게 이 분재 야생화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뭐든지 이렇게 막 금방금방 되는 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순식간에 막 뭐가 되고 이러지 않아요. 절대로. 삽목해서 늘리고 막 온도 올려가지고 막 늘리고 그렇게 하면은 이게 식물을 그냥 돈으로 생각하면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할 수도 있겠는데, 이게 보고 즐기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관리해 보세요. 근데 이렇게 발이 나오는 식물들은 뭐든지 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지난번에 제가 한번 수도땅 고사리인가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이거는 거미고사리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성곽 이런 데 있어요. 얘가 성곽 시멘트, 시멘트 있죠. 시멘트, 오래된 시멘트 벽 이런 사이에 이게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근데 해와도 살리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키워보세요.